요?
아, 얘들아 빨리
인사하지 마.
먼지의 까까봉투 사건.
깎아준 봉지 어딨지?
체린이랑 산책하기로 해서 나가는 중인데 하루 종일 누워있다 나가는 거라 꼬질하네요.
저거 일 년 내내 있는 것 같아요.
드디어 먼지 실물 영접했어요.
너무 귀여워요.
반대손, 이쪽 손.
먼지 천재견 같아요.
먼지 코. 뿌이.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는 것 같네요.
먼지 깎아먹을까? 깎아도 안 통해 이제.
많이 지쳤나 본데?
먼지 깎아준 봉지 어딨지?
저는 저 말을 아무 생각 없이 넘겼는데 사건의 시작이었어요.
너한테 있나?
까까가 없어서 먼지가 불안한가 봐요.
먼지에게는 이렇게 들렸던 걸까요? 왜 제 말을 무시한 걸까요?
우와, 나 이렇게 바보처럼 다녔는데 왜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거야?
언제부터였는지 머리에 나무잎을 달고 다녔어요. 부끄럽게.
먼지 기다려.
이쁜 사진을 찍어주려다 실패했어요. 하하하하, 제 백 점짜리 낙엽이 날라갔어요. 후!
별로야. 감치야.
먼지야, 최고의 나뭇잎 소리 대결할래? 어, 방금 밟은 거야?
먼지가 밟은 낙엽은 빵점이라 제가 이겼어요. 크하하하.
어!
네가 져.
헉, 화가 났나 봐요. 아까 먼지랑 시비 붙은 강아지인 것 같아요.
네, 네.
절 쳐다보고 있어요. 놀랐어요.
귀엽. 저건가?
무엇을 발견했는지 궁금하신가요? 그럼 육십 초 후에 보시죠.
그 키위 골든 골드 키위 있는 거 있잖아. 왜 미안해?
제 최애 마약 영상인데 모두가 봤으면 좋겠어서 넣었어요.
왜 미안해? 왜 미안해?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어요.
어, 어, 먼지야.
결국 뭐였냐면
<laughs> 아니, 이게 안 굴러가고 있었다고?
먼지의 소중한 까까봉투.
말이 안 돼.
네, 맞아요. 사실 먼지 까까봉투 찾는 브이로그였어요.
먼지가 집으로 갔어요.
아, 이건 추가로 세계 최초 전화 끊는 강아지.
음. 진짜로. 봐봐, 이제, 이제 누른다. <laughs> 먼지야, 눌러.
저의 저녁은 삼겹살이었습니다.